여러분 안녕하세요. K모터 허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기대되는 크루저 모터사이클 중 하나, 바로 2026년형 Hyosung GV650S Bobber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크루저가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 현대적인 도전장을 내미는 한국 브랜드의 선언입니다. 지금부터 외관, 라이더 경험, 성능, 안전 기능, 차별화된 특징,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차근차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첫눈에 GV650S Bobber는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통적인 보버 스타일의 낮고 강인한 실루엣의 현대적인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근육질의 연료 탱크는 컴팩트하면서도 탄탄하고 낮게 깔린 싱글 시트는 보버 특유의 개성을 강조합니다. 메탈릭 도장과 블랙 파우더 코팅 parts가 어우러져 묵직한 분위기를 전달하고 독수리의 눈을 형상화한 full LED 헤드램프는 전면부에 강렬한 존재감을 더합니다. 두꺼운 타이어와 짧은 rear fender, 그리고 미니멀한 디자인 덕분에 서있기만 해도 시선을 붙잡습니다. 다음은 라이더의 조작 공간입니다. GV650S Bobber는 심플하면서도 실용적입니다. 풀 디지털 계기판은 주행에 필요한 핵심 정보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며 스마트폰 연결 기능도 지원합니다. 핸들은 낮고 넓게 펼쳐져 있어 보버 특유의 묵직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싱글 시트는 보강된 가죽으로 제작되어 장거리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미니멀한 디자인 속에서도 고급스러운 마감과 세심한 디테일이 느껴집니다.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GV650S Bobber에는 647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V-twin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출력은 약 75마력, 토크는 62Nm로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cruising 모두에 알맞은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6단 변속기는 부드럽게 연결되며 보버 특유의 묵직한 가속감과 짧은 휠베이스 덕분에 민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190km 수준으로 일상 주행부터 주말 touring까지 즐기기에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배기 사운드는 저음이 강조된 보버 스타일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안전 기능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 GV650S Bobber는 dual 채널 ABS와 traction control을 지원하여 라이더의 안정성을 높입니다. 제동 시스템은 앞뒤 디스크 브레이크로 구성되어 있어 강력한 제동력을 발휘하며 야간 주행 시에는 full LED 조명 시스템이 선명한 시야를 확보해 줍니다. 차별화된 장점을 보겠습니다. GV650S Bobber는 전통적인 보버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기술을 적극적으로 반영했습니다. 클래식한 실루엣, 미니멀한 구조, 낮은 시트 포지션이라는 보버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디지털 계기판, ABS, 스마트폰 연동 같은 최신 기능을 담아냈습니다.
특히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보버 스타일을 원하는 라이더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가격은 약 9천에서 1만 달러 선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대형 브랜드의 보버 모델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대이며 Hyosung만의 기술과 개성을 고려하면 상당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2026년형 Hyosung GV650S Bobber는 단순한 모터사이클이 아니라 한국이 보버 시장에서 진지하게 경쟁하겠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강렬한 외관, 실용적인 조작 공간, 균형 잡힌 성능, 기본기를 충실히 갖춘 안전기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더해진 이 모델은 자신만의 개성을 찾는 라이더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클래식 감성과 현대 기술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GV650S Bobber는 확실히 매력적인 답이 될 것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Hyosung GV650S Bobber에 대한 심층 리뷰를 즐기셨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K모터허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전 운전하시고 열정을 잊지 마세요.
Ryan Little. <laughs>